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녁 영화표 두장 예매할 수 있나요? 네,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세요? 요즘 블록버스터가 인기가 많아요. 사실 추천해 주신다면 더 좋겠어요. 너무 오래 걸렸더니 머리가 복잡하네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화잉 나이다오 메이텐 죄싱원 한군, 메이텐 십둔정 건 워맨 이치칭성 여여 취디 죄싱원 한군다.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녁 영화표 두장 예매할 수 있나요? 네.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세요? 요즘 블록버스터가 인기가 많아요. 사실 추천해주신다면 더 좋겠어요. 너무 오래 걸렸더니 머리가 복잡하네요. 코미디 영화 어때요? 오늘 스트레스 많았다면 웃음이 약이거든요. 완벽해요. 친구가 팝콘을 강요할 수도 있지만 웃음이 더 필요해요. 좌석은 앞쪽, 중간, 아니면 맨 뒤가 좋으세요? 앞자리 앉으면 영화보다 목 운동이 더 많을지도 몰라요. 중간이 좋아요. 목 운동보다 팝콘 먹는 게더 쉽거든요. 그럼 두분다 중간 자리로 예약해드릴게요. 결제는 카드로 하시겠어요? 카드로 할게요. 혹시 영수증에 영화 제목 써주시나요? 물론이죠. 요즘 인증샷은 필수니까요. 사진은 잘 나오게 꼭 미소 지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화보단 팝콘 숫자가 기록될 것 같아요. 영화관에서 웃으면서 팝콘 떨어뜨리면 저희가 책임 못져요. 알겠습니다. 앞으로 팝콘은 소중히 다루겠습니다. 티켓 여기 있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팝콘 사수 대작전 타이츠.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녁 영화표 두장 예매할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녁 영화표 두장 예매할 수 있나요? 你好今晚可以买两张电影票 예매 定 네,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세요? 요즘 블록버스터가 인기가 많아요. 네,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세요? 버스터가인기요好的。 您想看哪一 사실 추천해 주신다면 더 좋겠어요. 너무 오래 걸랐더니 머리가 복잡하네요. 사실 추천해 주신다면 더 좋겠어요. 너무 오래 걸렀더니 머리가 복잡하네요. 其實如果能推薦就更好了,我選太久,腦子都打結了。推薦 코미디 영화 어때요? 오늘 스트레스 많았다면 웃음이 약이거든요. 코미디 영화 어때요? 오늘 스트레스 많았다면 웃음이 약이거든요.想看喜剧怎么样?如果今天压力大,笑一笑,可是最好的药. 코미디喜剧 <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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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요. 친구가 팝콘을 강요할 수도 있지만 웃음이 더 필요해요. 완벽해요. 친구가 팝콘을 강요할 수도 있지만 웃음이 더 필요해요. 완매 친구가 팝콘을 가 수도 있지만 웃음이 더 필요해요. 완美. 친구가 팝콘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웃음이 더필요요가 팝콘을 이더 필요해요. 완美. 친구가 팝콘을 가져올 수이더필요요완을가도이더필요해가을도이요해요 완美. 친구가 팝콘을 이더요해을지이더요을도몰라이요 您要坐前排、中间还是最后面？坐太前面，可能看电影变成做脖子运动哦。좌석 ，so where？ 중간이좋아요목운동 o 다팝콘먹는게더쉽거든요 n m 이 m 아요목운 e t o s h 먹는 o 더쉽 n 든요我喜欢中间的位置，吃爆米花比做脖子运动。 용이多了. 중간. 중간. 그럼 두분다 중간 자리로 예약해 드릴게요. 결제는 카드로 하시겠어요? 그럼 두분다 중간 자리로 예약해 드릴게요. 결제는 카드로 하시겠어요? 나就幫两位安排中间座位请问要用卡片结賬吗 결제. 结에장 카드로 할게요. 혹시 영수증에 영화 제목 써주시나요? 카드로 할게요. 혹시 영수증에 영화 제목 써주시나요? 用卡就可以。可以在收据上写电影名字吗？我要拍照打卡用。 영수증, 收据. 물론이죠. 요즘 인증샷은 필수니까요. 사진은 잘 나오게 꼭 미소 지으세요. 물론이죠. 요즘 인증샷은 필수니까요. 사진은 잘 나오게 꼭 미소 지으세요. 당연. 현재 다카 很 중요. 촬영 시기得微笑어 인증샷. 다카죠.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화보단 팝콘 숫자가 기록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화보단 팝콘 숫자가 기록될 것 같아요. 씨씨. 今天我感觉要记录的恐怕是吃爆米花的数量. 뒤로 영화관에서 웃으면서 팝콘 떨어뜨리면 저희가 책임 못 져요. 영화관에서 웃으면서 팝콘 떨어뜨리면 저희가 책임 못 져요. 如果在电影院笑到掉爆米花，我们可不负责。 책임. 책임. 알겠습니다. 앞으로 팝콘은 소중히 다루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팝콘은 소중히 다루겠습니다. 知道了，我会好好珍惜我的爆米花。소중珍惜티켓여기있습니다좋은시 i 보내세요 Popcorn 사스대작전티툼 i 켓여기있습니다좋은시간보 a 세요 Popcorn 사스대작전您的票在这里，祝您观影愉快，祝您守住爆米花大作战成功。티켓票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녁 영화표 두장 예매할 수 있나요? 네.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세요? 요즘 블록버스터가 인기가 많아요. 사실, 추천해주신다면 더 좋겠어요. 너무 오래 골랐더니 머리가 복잡하네요. 코미디 영화 어때요? 오늘 스트레스 많았다면 웃음이 약이거든요. 완벽해요. 친구가 팝콘을 강요할 수도 있지만 웃음이 더 필요해요. 좌석은 앞쪽. 중간 아니면 맨 뒤가 좋으세요? 앞자리 앉으면 영화보다 목 운동이 더 많을지도 몰라요. 중간이 좋아요. 목 운동보다 팝콘 먹는 게더 쉽거든요. 그럼 두분다 중간 자리로 예약해 드릴게요. 결제는 카드로 하시겠어요? 카드로 할게요. 혹시 영수증에 영화 제목 써 주시나요? 물론이죠. 요즘 인증샷은 필수니까요. 사진은 잘 나오게 꼭 미소 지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화보단 팝콘 숫자가 기록될 것 같아요. 영화관에서 웃으면서 팝콘 떨어뜨리면 저희가 책임 못져요. 알겠습니다. 앞으로 팝콘은 소중히 다루겠습니다. 티켓 여기 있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팝콘 사스 대작전 타이튬. 예매. 1딩. 블록버스터. 피엔. 추천. <Comedy> 喜剧，c o 泡 n 爆米花，手、座位，中間、中看，结账，结账，杨收证，收据，印证件，打卡照，记录，车检。 소중히 티켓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간샤 쇼칸 오문대 인킨 징찌더 안짠 환상, 삥띵의 오문대 핀다오.